지방 미분양 주택에 대한 총부채원리금 상환비율 (DSR) 완화를 놓고 금융당국이 딜레마에 빠졌습니다. 디에스알은 금융권에서 빌린 연간 총 원리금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눈 값입니다. 현재 은행 대출에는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연간 대출 원금과 이자 상환액이 연소득의 사십 퍼센트 넘으면 안 됩니다. 소위 갚을 수 있는 만큼 빌려준다는 원칙의 대출 규제 정책입니다. 오는 칠월부터 영 점 칠오오 퍼센트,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의 이 단계 스트레스 금리를 일 점 오 포인트로 높이는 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도입됩니다. 하지만 국민의힘이 당정협의에서 지방 미분양 주택의 한시적 DSR 완화를 요구하면서 논란이 커졌습니다. 국민의힘은 DSR 완화로 지방 미분양을 해소하고 부동산 경기를 살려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 지난해 십이월 기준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은 이만 가구를 넘어섰고, 이 중 칠십 퍼센트가 지방에 있었습니다. 특히 대구, 경북, 경남, 부산 등 영남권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. 금융당국은 신중한 입장이었습니다. 무엇보다 DSR 완화의 실효성에 회의적이었습니다. 금융당국은 DSR 규제가 지방 미분양 주택 증가 원인이 아니라고 판단하였기 때문입니다.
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